여러분은 지금
지역 발전소를 보고 계십니다.
아!
네, 저는 지금 일산 킨텍스에서 열리고 있는 쓰리디 곤충 체험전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시는 이 파노라마 벽에는 쓰리디로 표현된 거대한 곤충들이 관람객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쓰리디 안경을 쓰고 사진을 보면 곤충들이 마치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입체적으로 보입니다. 쓰리디 안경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한번 써볼까요? 와, 곤충들이 마치 저에게 다가오는 것 같네요. 다양한 각도로 또 자세하게 곤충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이미지뿐만 아니라 소리, 향기까지 표현되어 공감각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저희 라바와 함께하는 쓰리디 곤충 체험전은 쓰리디 이미지를 활용해서 저희 곤충이라는 콘텐츠를 활용하고요. 자연과 과학이 융합된 쓰리디 콘텐츠 체험전입니다.
거대한 쓰리디 파노라마 벽에서 곤충들과 재미난 사진들을 찍다 보면 더욱 신나는 곳에 도착합니다. 바로 체험 공간인데요. 직접 거미줄도 뽑아보고 매달려 보기도 하고 아이들은 시간 가는 줄 모르는데요.
여기 아까 거미줄이야, 하는 거.
어떻게 생겼다고?
이렇게 거미가 거기 거미줄 올라가.
이쪽에는 실제 살아있는 곤충도 있는데요. 장수벌레, 달팽이, 도롱뇽, 사슴벌레, 다양한 곤충들이 반기고 있네요.
음, 재밌었고 신기했어요. 신비롭고 좀 처음 보니까 그 더 자세히 볼 수 있어서 신기해요.
이 밖에도 곤충 액자 만들기, 표본교실 등 학습 프로그램들도 마련되어 있고 다양한 이벤트도 끊임없이 열리고 있어 정말 지루할 틈이 없겠네요. 직접 눈으로 보고 몸으로 체험하는 것만큼 좋은 교육은 없겠죠. 방학 기간 동안 재밌고 또 유익한 곤충나라 탐험 어떨까요? 지금까지 국내 최초 쓰리디 곤충 체험관에서 오늘의 현장이었습니다.
네, 요즘 정말 곤충이 대세인가 봅니다.
네.
왜냐하면 어제 저희가 경북 예천의 곤충 페스티벌을 소개해드렸는데 오늘은 일산에서 또 열리고 있는 곤충 체험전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네, 아이들이 이 공룡 다음으로 좋아하는 게 또 곤충이잖아요.
네. 아, 맞죠.
그리고 이곳에 가시면요, 쓰리디 파노라마 영상으로 곤충의 세계를 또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정말 그 기술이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아까 보니까 아이들이 좋아하는 라바도 있더라고요.
네.
아, 우리 아이들 데려가면 딱일 곳입니다.
아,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자세한 내용 홈페이지 좀 알려주세요. 네.
네, 교, 이곳에 가시면요, 볼거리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네.
어, 곤충 표본 만들기나 라바송에 맞춰서 또 춤추기 콘테스트 같은 걸 합니다.
네.
이 자세한 내용을 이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되는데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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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쓰리디 벅스 월드 닷 컴 여기로 들어가시면, 어, 자세한 사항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